멘트 어디였어? 수비 잡아야지. 어? 자기 수비 못 잡고 하세요. 코너킥.
코너킥 조끼 입은 팀이 코너킥 차야지.
조끼 안 입은 사람.
아, 조끼 안 입은 팀이 코너킥 차야지.
조끼 입은 사람은 수비잖아. 누구를 막아야 돼? 멘트 계속 놓치고 있어 지금. 하세요. 올라가야지. 드리블. 드리블 손. 골킥. 골킥. 오른쪽 왼쪽 자리 잡고.
움직여, 서진이 움직여. 자, 드로잉. 여기는 드로잉. 민동이.
또 수비 공격 생각해. 누가 수비고 누가 공격이야. 지금 내가 해야 될 역할 생각해야 돼.
네.
하세요. 아웃. 조끼 던지기.
조끼팀.
민재 던져. 방향. 멘트 누가 수비야? 누가 공격이야?
거기까지 과연 재준이가 던져줄 수 있어, 서진아?
공격 방향이 어디야, 재준? 꼬리. 재준아, 공격 방향이 어디야? 근데 왜 넌 우리 골대로 던져? 그러니까 지금 골이 들어가지, 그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응. 골키퍼 2번. <clears throat>
2번 골키퍼 조끼팀이 시작할 거야. 자, 준비.
한 명에 다 달라붙지 말고 한 명 갔으면 가면 돼, 안 돼?
아웃. 조끼팀.
한 명이 갔으면 나머지 달라붙으면 안 되지.
두 다리 붙이고.
멘트 없어요. 정규! 정규도 왜 뒤로 볼 올려, 똑바로.
우리
정규야, 너 공격 방향이 어디야? 근데 왜 공을 뒤로 올려? 그지?
자, 다시 할 거야. 조끼팀. 입장. 패스해야지. 이제 중앙쪽으로 패스 알겠지? 골킥.
얼른 공격하려면 움직여서 공 받아야지.
사이드로 더 가야 되는데 던지기 빠르게. 던지기. 어느 방향? 멘트 있어요. 멘트 잡아야지. 멘트 공격 방향. 없어도 공격 방향. 그렇지. 드리블 드리블 하려고 해야 돼. 볼 잡아놓고. 오, 좋아.
아웃. 조끼팀.
자, 수비팀은 멘트 잡아요. 공격하는 친구들 잡아놓고. 정규가 공격이야, 수비야?
예준아.
너가 수비를 할 필요가 없지. 넌 공을 받아야지, 그지? 도망 다녀, 공 받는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은 끝까지
공 받는 사람은 도망가, 계속.
수비수를 속여야지. 드리블. 드리블.
던지기. 던지기.
아니면 팀 던지기.
공 받으러 가, 빨리. 공격 방향이 어디야?
정환. 정환.
공격 방향이 어디야?
너가 공격인데 민수가
정환아, 공이 거기까지 날아가? 공을 받으러 와야지. 왜 뒤로 가? 가, 공 받으러.
그래.
더 가. 정환이 내려가. 공 잡아놓고 드리블 해. 끝까지 해. 해. 아웃.
조끼팀.
같은 팀이잖아,
주호쌤, 저 공 좀 빼줘. 멘트 해. 누가 공격이야? 누가 공을 받아야 돼? 공을 받을 수 있게 움직여봐. 민재야, 너 움직여야 돼. 잡혀있잖아. 잡아놓고 드리블. 골킥. 골킥은 내려놓고 하는 거지. 자, 오른쪽 사이드, 왼쪽 사이드. 에! 오른쪽 사이드, 왼쪽 사이드. 컨트롤, 드리블. 컨트롤, 드리블. Let's go!
자, 공 주세요.
자, 공 선생님. 아, 선생님도. 그냥 주세요. 손으로 주세요. 다시. 자, 자리 잡아. 얼른 터키팀 시작할 거야. 재빈. 재빈이 지금 여기 내려와 있어서 받을 수 있잖아.
재범아, 뒤에서 받으면 안 되지.
너무 멀리 있었어. 못 받아.
골킥. 골킥. 공을 받는 친구들은 생각해봐. 어디서 받아야겠어? 어떻게 움직여서. 그다음 수비팀은 멘트 잡아야지. 자, 이거를 빨리 하는 친구가 잘하는 거야.
움직여. 그래. 아우, 거기 아니지. 움직이. 계속 움직여. 지금 알겠지?
어, 좋아. 컨트롤 우선 잡아놓고 움직여야지. 안 되면 볼 돌려. 하세요. 내려놓으면 안 돼. 아웃이 아니니까. 알겠지? 하세요. 들고 차도 돼. 멘트 놓치지 마. 컨트롤. 그렇지. 어우, 진짜 잘했어.
골킥.
다시 골킥. 방금 되게 잘했어. 볼 컨트롤도 하고 슈팅도 했어. 더 앞에 꺼내놓고 공 받으러 가 빨리.
재준, 그렇게 손만 들고 있다고 공 못 받아. 움직여.
재준아, 어느 자리에 받아야 돼? 사이드. 사이드. 계속 얘기하잖아. 사이드가 어디야?
아우, 어떻게 안 해. 움직이.
드리블. 지금 드리블이 하나도 안 돼.
아웃, 수비팀.
공격 방향. 그렇지. 올라가야지. 드리블 차지 마. 왜 차? 그렇지, 정규. 정규 잘했어. 정규야, 근데 더 짧게 여러 번 만져서 가야 돼. 알겠지? 아, 지금 민재가 수비 100점. 또 민국이도 움직임 좋아. 컨트롤하고 머리 들어야지. 머리 들어. 드리블 내 공으로 만들어 놓고 뛰어야 돼. 이야, 방금 드리블 친 게 정규였어? 잘하는데? 드리블 제자리에서 가지고 놀지 마.
가지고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머리 들어봐. 그렇지. 던지기, 재범이.
조끼 안 입은 팀 던지기.
재범이 던져. 정규, 재현이 던져. 아, 민국이 좋다. 그렇지. 움직여줘. 재준이 수비 더 타이트하게 더 붙여줘. 컨트롤. 어우, 빨리 잡아야지. 조끼.
조끼팀. 어떻게 해야 돼? 공격 방향으로 움직여줘야지.
좀 더 집중해줘. 좀 더 먼저 가고 조금 더 빨리 뛰고.
이제 출발.
컨트롤. 머리 들어요. 드리블, 드리블. 차내지 마. 드리블.
골킥.
골킥. 자, 내려놓으세요. 골킥입니다. 지금 아까 내가 얘기 안 해도, 선생님 얘기 안 해도 움직여야지. <clears throat> 그렇지. 그렇지. 쌤 얘기 안 해도 움직여줘야지. 잘했어, 정환이. 컨트롤. 아웃.
코너킥. 조끼팀 코너킥.
정환아, 잘했는데 더 길게. 더 바깥쪽. 알겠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움직여. 조끼팀 그렇게 뒤에만 있을 거야. 골대 어디야?
아, 이제 선생님 얘기 안 해도 잘 잡고 있어. 근데 재빈아, 공 받을 준비해야지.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되지. 바깥쪽이야. 너무 다 들어가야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공 봐, 공 봐. 왜 걔를 보고 있어? 공 봐. 아웃. 빠르게. 조끼 안 입은 팀 빠르게. 던지기 해야지. 조끼 안 입은 팀.
알았어.
자, 멀리만 가는 게 아니야. 공을 받으러 와야지. 컨트롤하고 뛰어야지. 하세요. 계속 잡아놔. 아, 잘했어. 골킥.
골킥, 골킥.
빨리 가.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어우, 좋아. 위치 좋아요. 컨트롤. 뛰어야 돼. 민준이가 해야지. 골킥, 아니 코너킥.
코너킥.
민준!
조끼팀.
민준! 코너킥 줘.
조끼팀 코너킥.
민준아, 가지고 가.
예진이가 있으면 차.
볼 돌리지 마.
민주 움직여.
정규야, 골대 앞으로 가. 정규, 골대 앞으로 갔어야지.
네.
골이 넘어갔어. 자, 그 다음 골키퍼.
움직이세요.
가운데부터.
아야.
뒤로 한 발짝. 준비. 시작.
자, 드리블 잘해야 돼요. 그냥 우당탕탕 넣는 골 하나도 좋은 게 아니야. 드리블 잘해야 돼요. 머리 들어요. 머리 들어요. 그렇지. 드리블 쳐. 크게 움직여. 크게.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지 마. 크게 움직여야 돼. 크게.
골킥. 골킥, 골킥.
정규야, 오늘처럼만 하면 돼. 알겠지? 진짜 잘하고 있어. 자리 엄청 잘 잡는다 이제. 정한이 좀 움직이면서 해야 돼. 움직이면서. 컨트롤. 움직여. 드리블. 가, 가, 가. 빠져나와야지. 민재야. 발바닥 줄여. 발바닥 쓰지 마, 민재. 드리블 치면서. 민재야, 발바닥 많이 쓰지 마. 드리블 치면서. 컨트롤하고 나가. 나가, 나가. 크게 나가, 크게. 우리 팀 쫓아다니지 말고. 잡아놓고. 드리블, 드리블, 서진아, 드리블. 아웃.
아웃.
정원이 던져. 던져. 자, 수비 역할, 공격 역할, 자리 잡으면서. 지금처럼 미리 움직이면 너무 좋은 거야. 정한이는 공격 방향. 파울.
파울. 쪼기팀 던지기. 정한. 나 기다려 붙이고. 방금 좀 늦었지? 쪼기팀이 다시 던져.
다시 던지기.
쪼기팀.
자, 이제 공격이 누구야? 올라가면 안 돼. 민재야, 라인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게 하면 돼. 공격 방향. 없어도, 사람이 없어도 공격 방향. 그렇지. 파울.
파울.
다리 들었어.
파울. 선생님 던지세요. 다시 쪼기 아닌 분들 던지기.
던지기 파울 조심해.
다리 떨어질 때 파울이야.
컨트롤. 아하이. 골킥.
골킥.
재범학. 방금 컨트롤 했어야지. 그지? 잡아놓고 찼어야지. 자, 위치. 자, 누가 공격이고 누가 수비야? 컨트롤 먼저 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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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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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그렇지. 민재야, 지금 잘했어. 발바닥 많이 쓰지 마. 파울.
파울.
재빈이 프리킥.
프리킥.
같은 팀이 빨리 일으켜주고 하는 거야. 재빈이가 차세요. 재빈이가 차세요. 재빈이. 자, 벽 세워야지. 벽 두 명. 두 명. 나머지 멘트 잡고.
들어가, 민재 들어가, 조기 들어가.
골대 상대 공격하러 안 가?
벽 두 명. 나머지 멘트 잡아야지. 벽 두 명. 벽 더 나와야지. 더 나가. 더 나가. 벽. 벽 더 나와. 재범이 더 나가. 더 나가 벽. 나머지 멘트 잡아야지. 자신 있게 때려. 아우. 빗맞았어. 골킥. 나오면서 차야지. 그지? 자리 잡아요.
이제 멘트 안 잡아. 쪼끼팀 던지기. 쪼끼팀.
해. 공격 방향 사람 없어도 뛸 수 있게. 그렇지. 컨트롤하고 뛰어야 돼. 서진 슈팅까지.
골킥.
서진아, 선생님 봐봐. 선생님 봐봐. 서진. 선생님 봐봐. 공을 잡아야 때릴 건지 뛸 건지, 그지? 그때 고민하는 거야. 잡기도 전에 고민하면 안 돼.
이제 성규 멘트 안 잡아. 쪼끼팀 던지기.
민구가 잘했는데 얘기해줘야 돼. 어떻게 찰 건지.
쪼끼팀 던지기. 서진 던져야지. 여기 있잖아. 1번 던져. 재빈 어떻게 할 거야? 움직여.
서진아, 공격 방향. 서진, 공격 방향. 사람 보지 마.
재빈.
자, 이건 사람 보잖아, 그지? Let's go!
중앙골.
잘했어. 정규도 잘했고 재빈이도 잘했어.
주세요.
잘했어, 잘했어.
공 주세요.
가운데 저 골키퍼 바꿔. 네.
자, 준비.
얘들아, 좀 더 드리블에 집중하고 조금 더 골대까지 가려고 해야 돼. 그냥 그냥 때리면 안 돼. 컨트롤 가야지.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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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정한, 정한, 정한아, 잡아놓고 움직여. 그냥 막 때리지 마. 잡아놓고 돌아 나와.
골. 정환. 공 가지고 돌아 나와야지. 그지? 어. 공을 많이 만지는 게 잘하는 거야. 공 조금 만지면 안 돼.
준비. 시작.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차지 마. 드리블. 얼음, 얼음 그대로 얼음 움직이지 마. 정규가 1번 수비야. 정규가 민준이 1번 잡았어. 그럼 나머지 2, 3, 4번은 누굴 잡아야 돼? 상대팀 누구? 민재야, 서진, 재준 가서 잡아봐. 정규가 민준이 잡았어. 그럼 너네 누구 잡아야 돼? 가 잡아 지금. 지금 가서 잡아.
움직여서 잡아.
잡아. 또 민재 아니지. 걔는 1번 잡았다니까. 재준이는 이렇게 돼야 된다고. 알겠어? 어? 무조건 공만 다 하면 안 돼. 자, 시작. 컨트롤. 그렇지. 머리 가운데 주세요. 2번.
몇 점이에요?
2번. 내려놓고 재준 서진이랑 패스하고 시작해.
준비.
재미 나와, 나와. 재미 뒤로 빠져.
준비.
쟤네 패스 돌리면 시작하자. 시작.
시작.
시작. 같이 해.
아웃. 초키팀. 초키팀. 네.
지금 누가 수비야? 어? 지금 누가 수비야? 컨트롤. 하세요.
노래. 자, 주세요.
골키퍼 안 바꿀 거야. 그대로 가, 그대로.
아닌 팀 시작할 거야. 초키팀 뒤로 한 발짝. 자, 준비. 시작. 자, 초키팀 던지기.
정규, 정규 던져.
정규.
정규 빨리 가, 던져. 정재빈 집중해. 얼마 안 남았어.
공부할 재준.
오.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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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재빈 나이스. 재빈, 재빈. 더 골대 가야 돼. 재준, 서진, 늦어, 늦어, 늦어. 뭐가 늦어 지금? 그렇지. 나이스. 던지기. 누가 던지기일까? 경기 중에 심판이 얘기 안 해도 집중해야 돼. 누가 던지기야? 그래, 안 입은 팀이 던지기인데 지금 공 갖다 주고 있어. 집중해야 돼. 얘기 안 해도.
돌아서.
공격 방향. 멘트 늦어요. 재준! 멘트 늦다고.
드리블, 드리블 해야 돼. 공 뻥뻥 차면 축구 아니야. 네, 드리블 뛰어.
어, 정규 좋았어. 더 나와야지, 나와야지. 드리블 쳐서 나가야, 이렇게 나가야지.
어, 조끼 안 입은 팀 던지기. 선생님 잘했어. 좀 더 살짝 쳐야 돼. 던지기.
정환아, 공격 방향, 사람 없어도 던지기 파울 하지 말고. 일어나서 해야지, 일어나서. 안 그러면 다쳐.
드리블 하라고 그랬어. 아웃. 조끼 팀이 던지기 여기서. 공격 방향 움직이라 그랬어요.
상대 팀이 누구야? 잡아야 돼.
그렇지. 아웃. 조끼 팀 던지기.
먼저 움직이라 했잖아.
자, 공격 방향 어디라고?
먼저. 빨리 찾아. 주세요. 주세요.
주호쌤, 정규 끈.
네. 정규.
골킥. 서진, 서진, 서진. 더 골대로 가야지. 자꾸 금방 끝날라 그러면 안 돼. 재준, 드리블. 발만 뻗지 마. 그렇지, 이렇게 드리블 쳐줘야지. 해봐, 계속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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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오. 그 다음 골키퍼. 그 다음 골키퍼. 그 다음 골키퍼. 가운데부터. 가운데부터 해야 돼. 가운데부터.
자, 선생님 공 주세요.
가운데부터.
시작.
1번 수비가 가면 어떻게 한다고? 던지기. 나머지는 다른 사람 멘트 잡아야지. 해, 더 밀어. 괜찮아. 파울하지 마. 점프하면 안 돼. 하세요. 어, 봤어. 하세요. 좋았어. 끝까지 써요, 정규야. 골킥. 골킥. 골킥.
골킥.
오른쪽 왼쪽 사이드 빨리 가. 끝날 때까지 똑같은 패턴. 코너킥.
코너킥. 쪼끼팀이 코너킥 차면 돼.
골대 앞으로 가. 공격하는 사람들은 골대 앞으로 가. 골대 앞으로. 골대 앞으로. 재빈, 정규 골대 앞으로 가. 공 받아야지. 공 받아야지.
그렇지.
드리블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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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